프로젝트 객체에 이어서 Task 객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ask 객체는 Task 컨테이너에 다양한 API를 사용하여 Task 관련 객체를 이제 작성하거나 참조할 수 있고, 프로젝트 객체를 통하여 관련 작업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위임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부적으로 이제 Task 객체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ask 객체 같은 경우 이제 build를 실행을 하기 위한 일련의 이제 액션 객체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실행을 위해서 내부적으로 이제 execute가 이제 호출되어 지정된 이제 task들이 이제 순서대로 실행이 되고, 앞에서도 이제 살펴본 것처럼 이제 do first나 do last와 같은 API를 사용해서 task와 관련된 작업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Task 객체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이제 액션 객체를 이제 상속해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액션 객체는 이제 그레이들에서 이제 작업을 처리하기 위한 하나의 이제 최소의 기본 단위가 되는 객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Task 객체에서는 그 Task 객체를 통해서 이제 build가 이제 수행될 때 다양한 이제 예외 처리를 이제 할 수 있도록 해서 build 수행에 대해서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Task 객체의 속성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교재에서도 마찬가지로 Task 객체의 속성을 간략하게 이제 도표로 해서 나타내는데요. name이라던가 이제 description, group, path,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이제 프로젝트 객체에서도 이제 비슷한 속성들이 있었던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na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task의 이제 이름을 이제 나타내는 부분이고, descrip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task에 대한 설명을 이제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task가 속한 이제 그룹 정보를 지정하거나 이제 참조할 수 있습니다. path 같은 경우는 이제 task의 경로를 이제 나타내고, 그 액션 같은 경우에는 task에 의해서 이제 실행되는 순서를 이제 지정하는 그런 이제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depends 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task의 의존 관계를 이제 지정 및 이제 표시를 할 수 있고, enabled 같은 경우는 이제 task의 실행 여부를 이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뭐 finalize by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앞에서 살펴봤는데, 해당 task가 이제 실행 후 최종 이제 수행할 task에 대한 이제 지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input이라던가 must run after, should run after 이와 같은 것도 앞에서 이제 살펴봤던 그런 이제 그레이들에서 제공하는 Task 객체에서 제공하는 그런 속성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 Task 객체의 속성을 이용한 간단한 실습 예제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ask 객체를 이용한 Task 객체의 이제 속성을 이용한 실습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build 스크립트, build.gradle 파일에 다음과 같은 이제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소스 코드를 살펴보면 exe task로 해서 이제 task를 정의하였고 안에 보시면 name이라던가 path, description, 그룹으로 해가지고 앞에서 이제 살펴본 Task 객체 속성들입니다. 근데 요 앞 일전에 이제 살펴봤던 그 프로젝트 객체와 이제 비교해 봤을 때 그 해당 속성을 참조할 때 프로젝트 객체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점 해서 해당 속성명을 사용했던 거에 비해서 Task 객체 같은 경우는 task 안에서 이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제 task의 객체를 참조해서 사용할 필요 없이 바로 name, path, description, 그룹과 같이 바로 이제 Task 객체에서 제공하는 속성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이제 exe task에 대해서 이제 그룹 부분에 task object라고 해서 이제 그룹을 지정하였고 exe task.description 부분에 task 그 object script code라는 이름으로 해서 그 설명 부분에 속성 값을 지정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걸 요 는이라는 이제 그 기호를 통해서도 이제 값을 지정할 수도 있지만 이 기호를 생략하고도 해당 속성의 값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보면 exano 이제 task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문자열을 출력할 수 있도록 이제 정의가 되었고 이 task에 대해서 exe task가 exano task에 대해서 의존 관계를 이제 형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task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제 그 실습을 통해서 살펴봤던 부분들이 이제 중복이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들이 저희가 이제 알지 모르게 이제 Task 객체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이제 속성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실습을 진행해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uild 스크립트가 작성되어 있는 그 해당 디렉토리 경로 위치로 이동해서 한번 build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들의 exe task로 해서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build가 이제 수행되고 해당 결과들이 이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의존 관계에 의해서 exano task가 먼저 이제 출력이 되고 그 다음 이제 exe task가 출력되는데 그 안에서 이제 지정되어 있던 이제 속성에 대한 값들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속성을 이용하는 방법을 이제 간단한 실습을 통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이제 Task 객체에서 제공하는 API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ask 객체에서도 이제 다양한 API를 이제 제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몇 개만 추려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앞에서도 살펴봤던 do first, do last 두 개 이제 API가 있고 또 delete all action이라는 이제 API가 있습니다. 이 API 같은 경우는 해당 task에 액션 객체 리스트를 모두 이제 제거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 left shift라는 이제 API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task 객체에서 task를 이제 정의할 때 사용하는 그런 연산 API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property라던가 set property API가 있어서 지정된 이제 속성 값을 설정하거나 이제 값을 출력하고 속성 값이 이제 갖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has property라는 그런 API도 이제 제공되고 있고 또한 이제 의존관계 형성을 위해서 depends on이라는 API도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조건에 의해서 이제 만족하는 task를 실행하기 위한 only if라는 API도 제공하고 있고 앞에서 저희가 only if 부분을 한번 실습을 통해서도 알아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이 API를 이용한 간단한 실습을 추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I는 do first와 do last 부분을 이제 앞에서 실습했던 그 스크립트 코드에 추가해서 작성하시고요. 그리고 exe task 점에서 delete all action 부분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delete all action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이제 설명한 것처럼 해당 task에 액션 객체 리스트에 있는 것을 모두 이제 제거하는 그런 이제 기능을 갖고 있는 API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해당 이제 스크립트 코드에 추가적으로 작성이 완료되었으면 build.gradle 파일이 위치해 있는 해당 디렉토리를 이동해서 다시 한번 gradle exe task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명령어를 수행하게 되면 아까 전과 이제 다른 출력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의존 관계에 있었던 이제 exe no task 관련된 부분만 출력되고 exe task와 관련된 그 수행을 위해서 출력했던 그런 부분들은 하나도 출력이 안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exe task에서 delete all action이라는 API를 사용했기 때문에 exe task로 해서 수행되도록 작성된 그런 이제 속성이라던가 관련 API 기능들이 모두 이제 제거가 됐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해당 build가 수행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Task 객체를 통해서 이제 제공되는 이제 속성이라든가 API는 그레이들 그 홈페이지 DSL 부분을 이제 참조하시면 더욱더 이제 다양하고 자세한 그 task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해당 URL 부분으로 이동하시면 그 task에 대한 그 객체 부분이 이제 나와 있는데요. 해당 부분을 간략하게 이제 살펴보면 뭐 이제 task를 이용해서 이제 task를 이제 정의하는 방법들이 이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task의 액션이라던가 task와 관련된 각종 이제 속성 및 그 API method들이 이렇게 이제 제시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